다아니할게 카드 를넣 어주 시고, 그 다음 에 기다리 면인 도네 시아어 영어 영어 누 르고, 비번. 그 다음 에 비번 비 번이 4개 인데, 그뒤 에다 영어 두개를붙 이면 되 고요. 빼겠습니다. 세부 어카운트를 눌러주시고. 그러면 돈이 나와요. 택시 왔어? 아니 응. <laughs> 음. 음. 나왔습니다. 카드가 나옵니다. 여기서 좀 나왔고요. 对、mm，嗯，下，嗯。